Hong Jimin 씨 왔는데 진짜 깜짝 놀랐던 게 Hong Jimin 씨가 언니 불러가지고 누가 언니라는 얘기야.
와. 놀랬어?
아, 깜짝 놀랐네요.
아유, 저보다 한 살 언니예요.
예.
그렇게 또 놀랬다 그러면 내가 더 속상하지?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누나.
제가 이제 날개를 천사 했을 때가 스물네 살이었어요. 근데 정말
네.
아, 너무 예쁠 때죠.
꽃다운 나이여서 정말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정말 열심히 하다가 딱 눈 한 번 깜빡하고 나니까 오십이 넘었어요.
아니, 근데 뭐 전성기 때 저희들이 봤던 모습 사실 그대로입니다.
예. 예.
남자분들한테 대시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엄청 받으셨겠죠?
아, 그 저는 그때 사실은 잘 몰랐는데
엄청 받으셨죠?
예.
응.
이상민 씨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했대요. 이상민 씨에서 그냥 커트.
아하?
이상민 씨 들으면 그냥 절대 전하질 않아요.
전달을 안 해주고?
<laughs> 전달을 안 해줘요, 절대.
아니, 이상민 씨가 팀의 리더 역할이자 매니저 역할까지 하셨나 봐요?
나빴네.
계약서에도 그런 게 위배된다 뭐 이런 식의 있었어요.
예. 아, 연애 금지 조항이
그래요.
연애금지 조항이요.
있었구나.
근데 남자 멤버들 다 만나고 다녔어요. <laughs> 만나고 다녔어도 소속사에서 뭐라고 안 했어요. 왜? 남자니까. 이상민 씨가 유명한 사람 만났었잖아요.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 저희만 관리했어요.
아, 진짜 나빴네.
네, 네.
아, 나 또 약간 화가 나는 이야기를 또 들었어.
뭔데, 뭔데?
아니, 저랑 한 살 차이 나거든요. 내가 계속 언니, 언니 이렇게 하면, 하지만 허리 이 사이즈가 내가 훨씬 언니네.
네.
와.
내가 훨씬 언니야.
허리가.
너무 동생이야, 허리 사이즈가. 아직도 이십육 인치래요.
청바지를 이십오짜리를 입어요.
잠깐만, 이십육도 열받아 죽겠 지금 이십오를 입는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 요즘에 신축성이 좋아서. 오십 대가 돼도 몸매는 애써서, 사실은 애써서 노력을 해서 이렇게 유지를 하게 해요.
응. 응.
근데 나이가 들수록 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